평면도상 각이 많아 활용도가 떨어졌던 부분을 고급스러운 컬러와 텍스처로 화려하게 바꾼 부산 아파트 인테리어 영어도시퀸덤1차 에디슨타운 46평 포트폴리오를 소개합니다. 밋밋한 거실이나 안으로 들어가서 폐쇄적인 주방, 컬러나 자재의 통일감이 없었어요. 과감한 확장과 철거를 진행하며 무게감이 있는 딥 컬러와 세라믹을 사용한 고급스러운 마감에 조경으로 공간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전실과 현관이 각각의 개성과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내부의 축소판이면서 여유가 보이는 공간으로 만들었어요. 방화문을 열면 보이는 전실은 붙박이장이 있는 현관으로 사용하고 기존 현관은 복도 형식으로 만들기 위해 수납장 대신 중정 인테리어를 선보였습니다. 내부와 달리 여백을 살린 중정으로 답답함을 없애고 매립 거울과 조명을 추가하여 벽면을 풍부하게 진행했어요. 넓은 공간을 극대화하기 위해 별도의 중문 없이 확장성을 이어나갔습니다. 넓은 등박스 대비 작은 조명과 고르지 못한 TV wall이 있던 기존 거실을 중후한 매력이 있는 공간으로 디자인했어요. 소파벽은 blackwood 필름, TV wall은 화이트톤 필름을 적용하고 모노톤의 밸런스가 있으며 TV wall 일부엔 마블 느낌의 세라믹 포인트를 추가했습니다. 이번 집에선 면과 선을 극적으로 사용했는데요. 아트 월 벽에서부터 천장까지 마그네틱 트랙을 직각으로 이어서 천장 라인의 깔끔함을 높이고 조도가 부족하지 않도록 TV wall의 단차와 커튼월 등 간접 조명을 곳곳에 추가했습니다. 기존 주방이 조리 공간이나 다용도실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발코니와 작은 방이 붙어 있어서 식탁을 두었을 때 동선이 답답해지는 단점이 있었어요. 고객님의 ocean view needs를 만족시킬 수 있도록 작은 방을 철거하고 베란다까지 주방 공간으로 과감한 구조 변경을 진행했습니다. 가로 3.6m의 대형 아일랜드를 적용하고 아일랜드 위로 인덕션과 싱크 볼을 이설했어요. 상판과 전면, 측면, 노출되는 모든 면에 패턴이 강한 세라믹을 사용하여 화려하게 시공했는데요. 세라믹끼리 마주하는 모서리의 마감을 특히 신경 쓰며 측면엔 실생활에 편하도록 콘센트를 설치했습니다.
식탁을 두었을 때 마주하는 벽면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중정 디자인을 추가했는데요. 존재감이 확실한 조경으로 고급스러움을 높이고 침실로 향하는 시야를 차단했습니다. 기존 주방 자리에는 혼바장과 키 큰 장을 제작하여 부족한 수납을 채우면서 혼바장 맞은편 공간에 붙박이장을 구성해 세탁실과 가까운 의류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기존 파우더룸이 침실과 연결되어 침실을 이용해야만 쓸 수 있었는데요. 공간을 분리하여 오픈된 공동 화장대로 만들고 어두운 와인색 도장 가구로 컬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파우더룸의 상판엔 언더카운터 세면보를 적용하여 건식 세안 공간으로 활용성을 높였답니다. 침실은 헤드보드를 제작하며 상부엔 아일랜드와 동일한 세라믹을 시공했어요. 더욱 고급스러워진 침대의 양옆으론 취침 등과 콘센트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추가해 드렸습니다. 1200에 600의 대형 타일을 사용한 안방 욕실은 이동식 욕조, 매립 수전과 같은 집안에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재료를 선택했어요. 공용부와 컬러를 조합하여 tone on tone을 지킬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과하지 않도록 밸런스를 맞춘 영어도시퀸덤1차 에디슨타운 46평 아파트 인테리어 오즈인테리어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